네, 오후에 부산에 도착을 해서요. 여기 지금 해운대 쪽에 더 웨스턴 조선이라고, 이게 옛날에는 조선비치 호텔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네요. 제가 오랜만에 와보니까. 해운대 온 지가 제가 한 4, 5년 된 것 같은데, 이 아파트들이 언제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홍콩에 온 것 같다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고층 아파트에 완전히 부촌으로 변한 것 같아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잠깐 그 해변가 쪽에 야경 모습을 좀 담아볼까 해서 나왔고요. 제가 오늘 경주에서 출발해서 부산을 도착했는데, 오늘 경주 기온이 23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저녁 되니까 아무래도 바닷가 쪽이고 그러다 보니 지금 기온이 조금 쌀쌀한데, 하여튼 어찌됐건 해변가 쪽으로 가서 그 해변가의 야경을 오랜만에 구경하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저도 숙소에 들어가서 코로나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나 오늘 한 바퀴도 못 돌았다.